야, 오늘 아, 모처럼 또 산책을 나왔는데 비가 오네요. 또 저기 또 이렇게 운동화 비 와는데도 운동하는 사람도 있고, 음, 비가 와도 뭐 어, 비가 와도 운치 있어 좋네요. 비오는날의 수채화. <laughs> 멋있죠? 우리 영광이는 뭐 어디든지 나간다 그러면 좋아해서, 아, 비가 옴에도 불구하고 나간다고. 집에서는 출발하기 전에는 비가 안 왔어요. 그냥 날씨가 흐려서. 그래서 in case 이렇게 모자 후디 있는 거를 자켓을 입고 왔더니 아, 잘 됐네요. 그래도 이렇게 아, 근처에 이렇게 또 산책할 곳이 있으니까 음, 너무 좋죠. 아, 비 오니까 아, 또 이게 아주 그냥 싱그럽고 푸릇푸릇해서 너무 보기 좋아요. 너무 보기 좋아요. 아, 비가 오니까 사람들이 없네요. 영광! 일로 와, 엄마랑 같이 있을까? 이거 우산 안 써? 영광이가 우산 같이 쓸까? 자, 자, 우리 영광이랑 같이. 영광이 우산 들어요. 아, 영광 좋아? 비가 오는데 그만 갈까?
No.
너? 더 해야 돼? 아, 그래, 그럼 경치나 좀 담아가자. 경치나 좀 담고 엄마랑 같이. 자, 이쪽 잡아요. 이쪽 잡아요. 엄마랑 같이 들어요. 자, 잡아요. 자, 자, 영광이랑 지금 우산을 쓰고 나란히 걷고 있습니다. 아, 사람들이 비가 오니까 어, 사람들이 안 왔어요. 어, 어, hold on, hold on. 영광 hold on. Hold on. 비가 와서 그런지 사람들이 많이, 많이 없는 게 아니라 거의 없네요. 거의 없고. 근데 이 비 내리는 호수, 아, 너무 멋있어요. 비 내리는 호수에, 아, 참 너무 이쁘고 아름다운 그런 자연입니다. 아, 저기 음, 누군지 홀로 앉아 있네요. <laughs> 아, 비가 오면 오는 대로 또 어, 날씨가 화창하면 화창한 대로 아, 멋있다 생각하면 멋있는 거고 좋다 생각하면 좋은 거죠.
아, 너무 멋있습니다. 이렇게 영광이랑 비오는날 이렇게 산책하면서 또 남다른, 어, 느낌이 있네요. 우리 인생, 아, 그렇잖아요. 비가 오는 날도 있고 또 햇빛이 드는 날도 있고 뭐 구름 낀 날도 있고. 영광. 자, 이 아름다운 신록의 계절이 지금 오월인데 이거를 만끽하지 못하고 지금 다 이렇게 집에 방 안에 지금 틀어박아 있어요. 너무 안타깝고 참 얼른 이 팬데믹이 지나가야 되는데 아, 걱정이 됩니다. 이 팬데믹 이후의 세대 어떻게 달라질까? 어떻게 변할까? 또 우리 장애인들을 가진 부모님들 뿐 아니라 일반 엄마, 아, 일반 부모님들도 똑같이 생각하실 거예요. 우리의 자녀들이 앞으로 어떤 일을 하며 살아야 하나. 아, 좀 너무나도 많은 급변하는 그런 상황 속에 우리가 서 있습니다. 어떤 잡은 없어질 테고 또 어떤 직종은 또 더, 어, 좋아질 테고 우리 자녀들이 무엇을 하며 어떻게 살아야 할까 걱정이 많이 되는 그런, 어, 요즘입니다. 날씨가 궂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영광이 신났습니다. 신났어요. 아까 비가 좀 오더니 또 이제 그쳤네요. 아, 이 풍경이 오늘이 아주 고요하고 평화롭고 그렇습니다. 비가 와서 사람들도 많이 안 나온 것도 있지만 아주 평화로워요. 어, 풍경이. 우리가 인생이 이렇게 고요하고 평화로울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죠? 아, 영광 피시가 있나 한번 봐봐요. 피시 있나? 영광, 영? 피시 있나 한번 봐봐요. 영광, 어디 피시 있나 한번 봐봐. 여길 봐야지. 보여? 피시 있어?
예.
어디 있어?
예.
어, 거기 있어? 어, 우리 피싱 하러 올까?
예.
<laughs> 피싱 하러 오고 싶어? 어, 영광이 피싱 좋아하지? 그래야 우리 언제 한번 피싱 하러 오자. 자, 저쪽으로 이제 걸어가자. 가자, 영광아. 하, 자, 우리 영광이 아주 행복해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이런데도 아주 너무 좋아해요. 너무 좋아하고 또 아주 enjoy 하네요. 비가 와도. 어. 아, 지금
예.
어디 있나 보자 한번. 어우, 저기 뭐가 있어. 어, 저거 뭐야? 뭔데 물이 저렇게 움직여?
저요.
헉, 터틀이야? 가봐 한번.
응.
가봐 영광. 가봐봐.
저요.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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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조경도 아주 이쁘게 잘 해놨네.
저요.
네, 이쁘게 잘 해놨어요. 영광, turtle 있나 가보자. 자, 한번 가보자. 터틀이 어디 있나.
저요.
어디 보자. 있어?
저요.
어디 와봐. 음, 아, 예쁘다.
예.
피시가 있어요?
예.
어디? 어디?
예.
어, 거기 피시가 있어요? 음. 비가 온 뒤라 그런지, 어, 너무 깨끗해요. 어, 물도 너무 깨끗하고, 아주 뭐 모든 것이 다 깨끗하고 아주 그냥 푸릇푸릇하고 아주 상큼하고 fresh합니다. 정말 말 그대로 fresh예요, fresh. 자, 다 됐어? 피시 봤어요? 아이고, 번개. 아이고, 날씨도 참 여수 같네요. 금방 비가 오고 그러더니만 또 언제 왔느냐 하고 그냥 활짝 아주 그냥 딸까닥 그쳤어요. 딸까닥. 아, 산책하기는 진짜 좋은 날씨네요. 햇빛도 없고, 어, 사람도 많이 없고, 음. 아주 그냥 좋은 날씨. 오늘 이렇게 영광이와 함께 비오는날의 수채화를 한번 또 그려봤습니다. 아, 우리 이렇게 모두 인생을, 어, 아름답게 그려갑시다. 감사합니다.